들은 모두 자리에 일어나 법탁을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법사스님의 법문에 앞서 법문을 청하는 청법가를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예, 오늘 모신 목사스님은 대한불교 천태종 총무원장이신 이문덕 스님이십니다. 스님께서는 목탁에 맞춰 법사스님께 합장례 올리겠습니다. 스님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입정이 있겠습니다. 시작과 마침은 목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산가들의 가을빛이 곱게 물들고 있습니다. 어느덧 계절은 한 해의 끝자락에 이르렀고 오늘은 황룡사 창립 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대법회가 열리는 아름답고 행복한 날입니다. 오늘의 황룡사가 있기까지 불퇴전의 정진으로 도량을 가꾸고 신행을 다져온 역대 주지스님과 불자님 모두에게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도량에 인연을 맺는 모든 분이 불보살님의 가피를 무량하게 입어서 모든 소원 성취되고 해탈지견 이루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것이 불편하고 어려운 가운데 오늘 뜻깊은 창립기념법회를 마련한 주지 진철 스님과 신도회 가모님들 이하 모든 불자님들께 감사와 새해 말씀을 드립니다. 이 법회의 공덕이 세세생의 복덕으로 자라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종단의 모든 불자는 부처님 법을 만나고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가르침에 기한 분들입니다. 불법성 삼보의 은혜를 입지 않은 불자가 없고 계정의 사막의 가르침을 받들지 않는 불자가 없으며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종불교의 삼 대 지표를 실천하지 않는 불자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삼보의 은혜와 사막의 가르침과 삼 대 지표의 실천을 인정하지 않거나 거부하는 사람이라면 결코 천태종 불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 천태종은 일체의 중생이 다 불성을 지니고 있는 진리를 바탕으로 대승보살도를 실천하는 종단입니다. 대승보살도란 바로 상구보리 화중생이니 바르게 믿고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실천하는 것이 우리 종단이 지향하는 길이요, 대조사님께서 세우신 억조창생 구제중생의 큰 성원을 이루는 길입니다. 오늘날 코로나십구라는 고난의 시대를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생각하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방법이 최상은 아니었고 우리가 익혀온 생활 습관이 가장 옳은 것도 아니었으며 우리가 익혀온 많은 습관, 습관에도 고칠 것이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적절한 거리를 두어야 하고 인내와 절제로 너그러워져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몸과 마음의 청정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르침인지 사무치게 배우고 있습니다.
옛 선지식들이 가장 어려울 때가 공부하기 좋은 때라고 말하고 혼자 있을 때 청정한 것과 진짜 청정한 것이라 말한 뜻을 코로나십구가 더욱 적실하게 느껴졌습니다. 불자 여러분, 불자가 가장 불자다운 모습을 보일 때는 언제겠습니까? 부처님이 변함없이 부처님인 것은 그대로 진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보살님이 항상 보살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도 그 위대한 서원이 변치 않는 그대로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불자가 가장 불자답기 위해서는 항상 보살의 모습, 부처님의 모습을 배우고 따라가야 합니다. 이 일을 간단히 말씀한다면 스승을 따르지 않으면 제자가 아니고 부처님을 따르지 않으면 불자가 아니라는 말로 설명됩니다. 가장 불자다운 모습은 가장 부처님 같을 때와 가장 보살님 같을 때 보여지는 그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몸을 부처님같이 꾸미라는 것도 아니고 옷을 보살님처럼 입으라는 것도 아닙니다. 드러나는 모습으로 부처님을 꾸미고 보살을 지칭하면 그것은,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진정 부처님의 모습과 보살님의 모습을 장호해야 할 것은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기도 중에서 잘 아시죠? 그래서 불심이라 말하고 보살심이라 말합니다. 불심으로 살고 보살심으로 살면 그 마음을 바탕으로 드러나는 모든 행동이 부처님과 보살님의 대자 대비 행으로 나타나 자신과 남에게 무한한 이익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익을 주는 업을 지어가는 것이 바로 불자의 공덕행위며 복덕행위고 또 쌓이고 쌓여서 성불에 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법화경에서 상불경 보살품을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다 강의를 받으셨죠? 예. 거기에 등장하는 상불경 보살은 항상 만나는 사람마다 나는 당신을 공경합니다. 나는 당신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라며 칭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칭송의 공덕으로 성불의 수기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상불경 보살의 행원을 본받아야 합니다. 항상 상대를 부침 발달듯이 공경하고 칭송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은 충분히 불자라면 할 수 있습니다. 나를 낮추고 상대를 높이는 것이 바로 자신을 높이게 되는 것이며 바로 이게 닦는 것입니다. 상불경 보살은 우리에게 몸을 낮추고 말을 낮추어 상대를 높이면 자신의 공덕이 높아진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시기에 이제 이 질병과 함께 일상을 살아갈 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죠? 빨리 끝 안 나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모든 천태불자는 상불경 보살의 마음으로 보살도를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대조사님께서도 평소 자기 마음을 낮추고 남을 높이는 것은 종교인의 기본이며 참 수행자의 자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보의 은혜를 갚는 길도 자기를 낮추는 곳에서 출발을 하고 계정의 사막을 닦는 것도 자기를 낮추는 곳에서 시작되며 우리 종단의 삼 대 지표를 실천하는 그 마음 역시 자기를 낮추면서부터 시작을 됩니다. 상대를 높이는 정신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오늘 황룡사 창립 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이 법회가 여러분의 신임과 원력을 새롭게 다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불자님들 아마 매소금을 통해서 그래도 불자들은 코로나가 발생한 사찰이 없습니다. 우리 종단을 떠나서 전체적으로. 그거는 여러분들의 각자 각자 수행을 해서 여러분들 마음이 깨끗하면 이 더러운 코로나가 접근을 할 수 없어요. 내가 코로나에 걸려, 어? 만약에 걸렸다면은, 아, 내 마음이 깨끗해지질 않았구나, 이런 생각을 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마음을 닦아서 깨끗하게 청정하게 가져야 됩니다. 아무쪼록 가을 산나무들이 무성하던 잎을 떨구고 새봄을 기약하듯 자기를 낮추고 비우고 버리는 지혜로 대승보살도를 성취하시기를 축원드리면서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기도 정진에 매진하시어 여러분들 바라는 소원 이루시고 거기서 무르시, 무르시지 말고 더 나아서 여러분들 다 꼭 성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감사의 뜻으로 다시 한번 총무원장 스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